주가 자유현금흐름은 주가에서 최근 12개월의 주당 자유현금으로 나누어 얻습니다. 가치 투자자는 자유현금흐름을 수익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사업에서 얻은 현금만이 주주에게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자유현금흐름은 기업이 계속되는 경영활동으로 인해 만들어지는 자산이며, 장기간 안정된 사업을 전제로 만들어집니다. 또한 경영활동으로 인해 발생한 현금흐름은 현재 보유 중인 자산을 유지하거나 확장하는 데 필요한 비용을 지출한 뒤에 자유롭게 지출이 가능한 남은 현금을 말합니다. 이러한 자유현금흐름은 사업의 확장, 부채의 상환, 배당 지급, 자사주 매입 등의 방식으로 주주에게 지급됩니다. 자유현금흐름은 매출채권 혹은 외상매입금, 경영진의 사업 확장 결정 등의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는 장기적 시점에서 자유현금흐름을 보아야 하는데, 예시로 자유현금흐름의 추세 혹은 여러 기간에 걸친 평균값을 보아야 합니다. GuruFocus 코리아에서는 지난 기간의 자유현금흐름 추세 그래프를 제공합니다.